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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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닙니다. 보고.
방금 전판이랑 거의 같네, 멤버가. Let's go.
어디?
왜다. 언덕으로 민따 온다. 로이 까까님이랑 같이 가야지. 까까님 뒤에 나. 분명히 민따 올 거임.
제가 고기 방패를 하겠습니다.
민따따가 언덕으로 올 것이야. 안 오지?
오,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언덕에 한 4명 와.
오씨, 좆됐다.
<laughs>
헐.
언덕에 4명, 언덕에 4명.
그대로 숨었다가
두 칸.
파이프, 콤파 통과 중, 콤파 통과 중.
다시. 아, 이걸 못 죽이네. 아, 한 명씩 죽일라 그랬는데 이걸 못 죽이네.
와, 뭐야, 포인트 들어왔네? 큰 방에서
언덕에 많음.
네, 두 칸 던져서.
들어가요, 포인트.
네.
언덕에 개 많아.
아, 손이 안 나가지, 왜? 왜 이래?
언덕 빨간 집, 저 뒤로 칠 가능성이 있다. 언덕 빨간 집.
울베 쪽, 아이.
전방 압박이겠군.
불배 쪽 컷.
울베 쪽 Y자 골목 위에
Nice, nice.
오른쪽 컷, 오른쪽 컷.
높은데.
오른쪽 다 갔나? 오른쪽 다 갔나 봐요.
언덕에 핀초만 있을 듯. 언덕에 핀초.
아, 트레이드.
Nice. Nice, nice. Nice trade.
이제 중앙으로 갑니다. 언덕 페이스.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아, X자, X자.
그래도 많이 쳤다.
왜 들어가요?
오, X자, X자.
콩말룸 들어와요.
자, 저기 X자.
아, 트레이드.
로이카카님, 오.
X자 탄창.
아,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한 명 더 들어와요, 거점.
교회 담벼락, 교회 담벼락, 교회 담벼락 뒤에.
Y자 탄창.
울베 쪽
응?
아이.
블루필드님.
네, 확인.
아이.
어디서 죽었어?
아, 위에, 언덕, 언덕. 언덕 피촉스님.
아, 저기 안 있네.
Nice.
언더컷.
Nice.
아, 저기, 성가신데, 계속 오면.
우리 앞쪽에 하나 붙었어요. 우리 앞쪽 탄창.
네.
Blue, blue.
Nice.
앞쪽 탄창 컷.
Nice nice.
네.
Nice, nice.
아, 걸렸어요. 담벼락에서.
교회 앞쪽.
교회 앞쪽 전진.
교회 담벼락에 하나. 교회 왼쪽 담벼락 하나.
담벼락 하나.
포인트 컷.
왼쪽 담벼락 조심.
하나 더. 아! 아, 파란 집 전진. 아, 나이스 컷.
아이고, 왼쪽.
앞으로 나온 건 적었고, 태그라도 먹어야겠다.
포인트 담벼락에 있어요.
정면 하나.
어? 아이고, 여기 있네.
아이.
저기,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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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코너에 있어요. 거점 코너에 있어요.
응? 나 한 명.
<clears throat> Y자 하나, 탄창 하나.
아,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버려봅시다, 여기.
아, 씨, 언덕이랑
내버려. 내버려.
두 명이야. 와.
아, 끄님 정면에 블루님.
아이고야.
언덕 누가 한 명 가야 될 것 같은데.
교회 쪽 달리니?
언덕 페이스님이 가고 계신 것
교회 담벼락 하나.
언덕을 좋아하는.
같아요.
네.
네.
저도 살짝 돌게요.
막루 쪽, 아니, 초소 쪽인가요, 지금? 아, 블루님, 아직 여기 있네.
나이스.
전진 패가요. Y자 탄창으로 넘어갔어요. 아, 꽤나 괴롭히네.
아, 못 가, 못 가. 내리막길에 하나 있어요. 내리막길 하나. 내리막길 여전히 하나. 대치 중.
교회 안에 하나. 교회 안에 하나.
포인트 하나, 로이드 집
교회 안에 있어요.
포인트 in.
하나, 전진 하나.
한번 부탁드려요.
<laughs>
전진 차예요, 차 쪽. 진짜.
헤드뱅잉 엄청 했네.
교회 하나.
<laughs>
완전 전진 나와 있어요. 네.
언덕 쪽 소리.
Y자 하나, 교회 하나.
아이고, 언덕 있네.
내리막길 내려가요.
네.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내리막길 막아주세요.
쓰레기통. 아, 안 죽어.
뭐야, 이거.
어디, 어디, 컷.
응, 잡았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 오케이.
저기 어디라 그러냐?
와, 저기, 언덕 위에.
빨간 집 옆에 저 위에서. 역시 셉셉이야.
내리막길 지프차. 내려와요. 연막 아래로.
왕바위, 왕바위, 왕바위. 돌았어요, 돌았어요, 돌았어요.
뭔가,
아이.
아, 뭐야, 왜 안 죽어?
나이스 세문.
왕바위 컷, 왕바위 컷.
나이스 세문. 나이스 세문.
붙은 것 같은데? 하나?
중립화 좀.
중립화 컷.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중립화 나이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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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두 명 내려온다.
Y, X자, X자. Nice 컷.
Nice, 하나.
예.
오, nice.
Nice, nice.
멋지다. Good job.
탄창 붙어.
다 먹었는데요?
야, 또, 튀어, 튀어.
다음은 교회 가망성이 많겠군.
Y자 두 명 올라갔어요.
나무 하나.
나무.
Y자 올라갈게요. 뭐야? 전진에 3명이나 있어.
예.
나무 하나, 나무 하나.
울베 쪽 빨간 집
거점인.
아, 이게 안 죽네.
앞에 거점에 있어요.
저기, Y정 반피.
블루님.
아, 정면.
응.
아이.
아씨.
오, nice.
따란, 따라라, 따란.
블루컷, 블루컷. 아, 못 잡았어.
Nice, nice.
언덕.
Y, 우리 쪽, Y, 우리 쪽.
확인.
아이고.
저기 언덕 뒤에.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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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또 있다. 어디지?
포인트 들어왔어요.
아, 나무에 하나 더 있어요?
조심.
아.
연막 뿌려드릴게요.
창문에 달리.
교회 하나 붙었어요.
교회 창문에 붙었어요. 중간에 왔다, 왔다, 왔다. Nice.
아이고, 한 명 더 있어.
하나 더 있었지롱.
포인트 아직 안 먹고 있어요.
파란 차, 파란 차.
아, 나무, 나무.
Nice.
아이!
파란 차 조심. 교회 옆에 파란 차.
Y자, Y자에 조심, Y자 조심.
X자, X자.
거점 들어가요, 중앙.
Y.
옆으로 들어가요. 2명, 3명.
오케이, nice.
아, 젠장.
Nice.
그래, 뭐.
아, 점령하다가, Lovewonii 있어요.
와, 이걸 막았네. 주영 갑니다.
큰일 같은데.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죽였다, 한 발로.
오, 파란 차 쪽에 한 명 더. 아이고.
자, X자 밑에 X자에서 뒤치기.
로이드 집 앞에 왕바이.
왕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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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위.
왕바이. 예.
아이고.
왕바위 앞에.
왕바위 아직 하나.
아, 거점 들어가요. 아,
잘랐어요.
Nice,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우리 편. Y자, 핀초, Y자, 핀초.
Y자 하나 내려와요.
Nice, nice.
Y자 컷, Y자 컷.
Nice.
X자에서 한 명 더 올라가요.
Y자 하나 더.
어디야?
왕바이 쪽. X자로 갔어요. 블루님.
달리님 들어와요.
돌아.
달리님 들어갔어요. 포인트. 중립하죠.
왕바이 조심, 왕바이 조심, 왕바이 조심, 왕바이 조심,
달리 죽였음, 달리 죽였음.
Nice cut, nice cut.
저기 왕바위, 왕바위 하나 더, 왕바위 하나 더.
왕바이 조심.
왕바위에서 교회 들어간다.
교회 후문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바깥쪽.
큰 방, 큰 방, 큰 방.
하나 들어온다, 아이고! 두 명 들어왔어요, 거점.
왕바위 아직 있나요?
교회로 들어갔어요.
왕바위 교회로 갔어요. 교회로 들어갔어요. 중립화 중.
거점 3명.
아이고, 아깝다.
컷, 컷, 둘 다 컷.
Nice
죽여서 태그를
아이고.
cut, nice cut.
먹읍시다. 죽여서 태그를 먹읍시다. Nice cut.
세 컷, 세 컷.
Nice cut.
좋아요. 50대 53.
아, 포인트가.
비슷해요. 저쪽 포인트.
내가 저기로 그랬지.
왜 안 뛰어?
아!
뭐야, 컨트롤러 이상해.
발자국 들었네.
아이씨. 왜 뛰어가?
까비, 까비.
거점 들어갔어요, 한 명.
뛰는 거 하나 컷. 하나 잘랐어요. 들어가는 거 자른 거 아닌가?
응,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네. 네.
나이스.
둘 컷.
지원 갑니다.
자, 지원 갑니다요. 뛰어갑니다. 열심히 뛰어가는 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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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요!
가는 중, 가는 중. 깨진 담벼락. 깨진 담벼락까지 왔어요. 다시 올라갑니다.
견제 중.
거점 안으로 접근 중.
계속 견제 중.
어우, 많어, 많어.
Y자 둘. Y자 하나, 좀 뒤에 하나. Y자 올라올 거예요.
아, 같이 먹을게요.
Y자. 오른쪽으로 올라갔어요, 라브님.
뒤조심, 뒤조심.
컷.
아니야.
Y자 챙맨님이에요.
하나 더.
Y자, Y자
Y자, Y자.
Y자 챙맨님. 나이스.
아,
와, 정면
생매님.
부서진 집.
들어왔다! 1층, 1층!
먹었는데? 우리가 먹은 거 아닌가?
우리가 먹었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멀다.
올라갔다. 2층 하나.
나무 하나, 나무 하나.
나무 더.
글쎄.
우리 편인가? 아, 우리 편이구나.
건물 안에 있었어요. 중립화 중.
뺏겼다.
버려야겠다.
도착 전에 뺏겼다.
어디서 오, 아! 2층에, 야, 2층에서 중립화 중이었구나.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포인트 2층. 2층, 2층, 2층 꼬다리, 2층 꼬다리.
저기에요. 그, 초소.
2층.
먼저 가 있을게요.
조사 한 번 더, 조사 한 번 더.
우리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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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창 쪽 전진, 탄창 쪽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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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창 전진.
직캠, 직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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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리 전진, 전진화 있어.
우리 탄창이요?
우리 탄창 전진합니다.
네. 일단, 거점 갈게요.
와. 한창 선지.
와우!
뺏기는 중,
뺏기는 중.
그대로.
뺏기는 중.
연적이 러번.
왕바위, 왕바위.
나무 하나 러번.
저 아래구나.
아, 왕바위 못 죽였어. 반피, 반피. 아, 뭐야. 교회에서 죽었다.
한 명, 한 명. 내려와요. 내리막길 내려와요.
왕바위 한 명 있어요, 왕바위.
잘랐어요. 왕비아이 잘랐어요.
내리막길
왕비아이
왕바위, 왕바위.
내려옵니다.
잘랐어요.
내려와요. 붙어요. 붙습니다. 붙었어요.
아, 초소 뒤쪽에 있는데.
왕바위 개시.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왕바위 적 있나요?
모르겠어요.
왕바위 쪽으로 붙어요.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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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팽초스님. 팽초스님 교회에서 왕바위 쪽으로 가고 있어요.
뭐야? 교회 안에.
아, 쏘지마, 쏘지마.
어이, 깜짝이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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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교회 안에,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살려줘, 살려줘. 교회 담벼락 안에.
현창 아니라고요.
교회 담벼락.
바깥에 교회 담벼락 안에.
교회 둘, 교회 둘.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쓰레기통.
아, 잘렸어요. 아.
쓰레기통에서 내려가요.
컷, 컷.
나이스.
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1%!
네.
안 돼,
다 내렸어.
한 명 더 있어.
교전 중.
안 돼, 99, 99.
달리님 다 내렸어.
아, 1%.
1%!
왕바위 앞에 운발로.
1%대.
왕바위 하나, 왕바위 하나.
아, 왕바위 앞에 저기 들어가는 길에 저기 셉셉이.
에이, 총알.
왕바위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아,
아, 아우.
벽 뒤에, 아이.
바로 입구 컷, 입구 컷.
안 돼.
아이고.
컷.
아이고. 왕바위 둘, 왕바위 둘.
더 있었네.
아, 왼손 자꾸 사라지지, 왜?
로이드 집 쪽 하나 붙어요.
씨.
왕바위로, 아니다, 왕바위로.
됐네.
Hand tracking?
왕바위 러번, 왕바위 왼쪽.
아, 1%.
뭐 켜져 있나?
두 번.
아,
잘랐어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
하나 들어가요.
태풍님 중앙 지프차 뒤에.
어디야? 아,
앞에.
아, 뭐야.
초소, 초소.
아, X자 위에 있어.
아, 초소에서 보이는구나.
X자. 아랫길 X자에 파란 차 뒤, 파란 차 뒤, 파란 차 뒤.
왕바위 하나 더 붙었어요. 왕바위 블루님. 하하.
아하. 왕바위 하나, 파란치 하나.
왕바위 블루컷.
아이고, 아이씨.
전진 컷. 하나 더.
왕바위 하나 더.
이렇게 나오네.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컷.
아, 왕바위 오른쪽으로.
왕바위 탄창 하나, 로이드 집 하나.
X 조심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굿.
아이고, 못 잡다.
아, 혼발로.
거점에 있다,
교회
윈터타님 파란 차.
거점에 있다.
교회야
아, 달리님 한 번
바깥
파란 차.
더.
담벼락.
교회야 파란 차.
교회 바깥 담벼락.
아, 중립화 못하겠는데? <laughs>
거점에 달리님 있어요.
중립파 힘들다. 아, 중립파 힘들다.
네, 힘들어요. 저쪽 초소에서 먹고 있어가지고. 힘들어요. 언덕, 언덕, 나무 언덕 하나 있어요.
언덕 사운드.
나무 언덕 컷.
언덕 컷, 컷, 컷.
파란색 지프차 하나. 중앙.
버리쇼.
원발론 죽임.
나이스.
다음 포인트 어디야? 아, 우리
울베.
우리 편.
언덕, 우리 언덕.
울베 쪽.
왜. 야, 이거 먹고 끝내자.
네. <laughs>
오케이. 갑니다.
언덕의 소리. 나무에.
확인. 자, 일단 먹습니다. 바로 먹을게요. 빨리 먹을게요.
저 뒤에서 쏴야겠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뭐야?
끝님 오른쪽, 끝님 오른쪽.
뭐야? 전진, 전진, 뒤로 하고 있어요. 이프님. 이프님 왼, 바로 앞에.
아! 아, 긴장하고 있었는데 탄으로 맞았어요.
저런, 저런.
포인트 어디지?
위에.
뺏기는 중, 뺏기는 중.
어? 아, 뒤에 붙었다. 2층 집, 2층 집.
건물 안에.
아,
어허.
거점 앞에 건물.
2층 집.
여기.
거점 안에 건물.
White 한창 하나, white 한창 하나.
1층. 있어요.
아이고.
거점 앞에 건물.
건물 안에 있는 거 죽이고.
나이스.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늦었다.
지금이라도 가시죠.
아, 저걸 못 죽였네.
아이, 까비.
후발놈 안에 있다.
아이.
Y자로 하나 올라가요.
건물 하나 있어요?
발리님 거점 안에.
건물 안에?
폭 갈게요.
뒤에 쫓아간다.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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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뒤 조심.
아이고.
뒤 잡았나?
잡은 것 같아요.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남았는데.
손님이
뭔가 안 돼.
둘. 포인트 둘이에요. 아이, 안 되겠다.
와. 이걸 진다고?
블루 하나 죽고.
너무 아깝다.
안 돼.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아, 도착
아, 죽였다.
중앙에, 아, 2층, 아예 두 명이야.
포인트는 clear, clear, clear. Clear 됐어, 클리어 됐어.
전에 끝나겠어요.
중립파, 중립파, 중립파!
Go go. 안 돼!
아.
아이고, 아깝다.
GG.
안 돼!
아.
아!